지점이고요. 사실은 별 이름을 그냥 갖다 붙인 것뿐이지 실제는 그냥 자리 이름이에요. 영의 이름이고. 근데 실체는 뭐냐면 북극성, 북두칠성 자체가 이 주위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북두칠성 자체가 일곱 개의 자리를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세 개 이런 식으로 해서 넷, 넷, 일곱 해가지고 칠 곱하기 하나, 둘, 셋, 네 개로 자리를 정했어요. 그래서 칠, 사, 이십팔에서 자리를, 이 자리를 정해놨습니다. 일종의 좌표입니다. 하늘에 있는 좌표. 그래서 뭐 여기는 뭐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유명한 무슨, 예? 주작, 현무, 청룡, 예? 백호, 예? 하늘에 있는 그 점을 좌표를 찍어놨습니다. 하늘에다가. 이걸 갖다가 이십팔 수라고 얘기합니다. 이 부분이 뭐 요새는 뭐 하도 게임도 많게 하려고 그랬지만 게임에 등장, 게임에 등장하죠. 예, 그래가지고 아주 젊은 분들한테 유명해졌는데 제가 볼 때는 좋은 현상이라고 봅니다. 어쨌든 이십팔 수라는 용어 자체가 뭐 알든 모르든 익숙해졌다는 건요. 예, 좋은, 좋은 얘기죠. 예. 그래서 이게 자체가 이십팔 수의 형성이고요. 그러니까 하늘에 그러니까 좌표입니다. 이게 좌표를 갖다 어떻게 찍을 것인가. 그래서 이십팔 자리를 해하고 달하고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말 그대로 수, 수, 숙이에요. 숙. 이게, 이게 무슨 장이냐면 하숙할 때 숙자입니다. 하, 하숙할 때. 근데 별자리 읽을 때 그냥 수라고 읽어, 별자리 읽을 때 그냥 수라고 그냥 읽어주는 겁니다. 이건 뭐 꼭 수라 읽어야 수라 읽었다 이거 법칙은 없어요. 그냥 서로 그냥 관례상 그냥 발음을 또 중국 사람 발음 따로 할 거고 일본 사람 발음 따로 할 겁니다. 이걸. 예. 그냥 우리는 그냥 수라고 읽어왔으니까 그냥 수라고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냥 뭐 그렇다고 왜 수를 갖다 수라 했냐 따질 필요도 없고요. 그냥 그냥 뭐 이런 이건 발음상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근데 머무는 자체가 중요하다는 거죠. 별이 머무는 곳. 그래서 이게 이십팔 수라 이렇게 용어를 붙였고요. 그래서 하늘 설정인데 이 이십팔 수 자체가 뭐냐면은 남북의 입장에서 봤을 때, 남북에서 봤을 때 딱 정확히 반이 아니라는 거죠. 이십팔 수 반이면은 어떻게 됩니까? 열, 열네 개씩 있어야 되죠. 근데 딱 이렇게 하늘 남쪽 북쪽에 열네 개씩 있다는 게 아니, 아니, 아니라는 얘기죠. 위에는 열여섯 개가 있고 밑에는 열, 열, 열두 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예. 근데 이 부분이 난 대단하다고 보죠. 뭐냐면 사실은 별자리를 갖다 이십팔 수를 갖다가 칠 곱하기 사로 나눈 거는 대부분 다 그래 나오잖아요. 근데 이십팔 수를 갖다가 음양으로 해서 이걸 열여섯, 이렇게 둘, 열두로 나오는 부분은 이렇게 얘기를 한 책도 제가 볼 때는 못 봤습니다. 못 봤습니다. 근데 저는 이 책을 보기 전에 이 열여섯하고 열두로 나왔다고 내가 알고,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십팔 수에. 그럼 어떻게 알고 있었냐면 자미두수란 있지 않습니까? 자미두수를 보면서 뭐 하여튼 제 나름대로 하여튼 추정을 하면서 원리를 공부하다 보니까 아, 이십팔 수가 이렇게 나눠져 있구나. 분명히 자미두수는 이거가 있었던 게 있어요. 열여섯, 열둘로. 그래서, 그래서 내가 나름대로는 그걸 뭐 하여튼 깨내다 같은 하면서 하여튼 알았어요. 제가 나름대로는. 그래서 내가 혼자 개념에 야, 내가 대단한 원리를 알았다. 혼자 좋아했는데 아직 딱 보니까 여기 있더라고요. <laughs> 예. 예. 그래가지고 열둘 열로 나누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 그런데 여기서 한치 더 떠가지고 열여섯을 나눠가지고 둘이 그러니까 균형이 되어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뭐냐면 하나가 부분을 볼 때 하나는 오분의 삼, 하나는 오분의 이, 예, 이런 식으로 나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전체로 볼 때는 하나는 삼천 양지, 하나는 삼천 오에서 삼이 되고 하나는 여기서 이가 된다는 거죠. 불, 구분상. 그래서 이 우주는 딱 균형되어 있지 않다는 얘기죠. 하늘 자체가. 왜냐면 추기 자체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 때문에 변화가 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삼천이지가 되기도 하고 또 반대가 되면은 삼지 이천이 된다. 양천이 돼요. 예, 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하늘이요. 자, 그 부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천체는 북극을 중심으로 하는 이십팔 수가 나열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십육 수는 북극에 모여있고 이 십이 수만이 남극에 배열됐다. 이 부분은요, 천문에 관련된 부분들, 이 고전들 보면, 보면은 분명히 이 부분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다 잃어버린 부분들이에요. 이 원리들은요. 아, 자미두수 부분에도 있습니다. 예, 혹시 자미두수 연구하시는 분들은요, 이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즉 이것은 북극의 인력 상태가 태과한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만 감의 태과는 즉 이의 광을 의미하는 것이다. 예, 감이, 감 수가 많다는 것은 수가, 수가, 수가 많다는 것은 곧 화가 강하게 항거하고 있다. 이, 이 말이다 이런 얘기죠. 예, 예. 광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결과는 모두 우주운동을 하여금 삼천양지 작용을 하게 하는 것이다. 예, 크게 보면 아까 비율적으로 보면 오라는 비율을 보면은 삼 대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삼천양지의 삼, 이 삼하고 이라는 건 뭐냐면 이 세상 구조가 삼 대 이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거, 이거는 뭐냐면요. 우리가 아, 뭐 황금 비율, 황금 비율이지 않습니까? 과학에서 황금 비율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 황금 비율에서 뭐 피라미드도 보면은 안전, 가장 안전된 모습이 뭐 피라미드 얘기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렇, 그렇다든지 뭐 그런 거 할 때 보면은 그게 다 황금 비율인데요. 사실은 이, 이 부분에서 오는 겁니다. 그래서 뭐 무슨, 무슨, 무슨 수열이요? 요새 무슨 피보나치 수열 뭐 이런 이런 것들이요. 뭐 영 점 육일팔 이런 식으로 해서 상당히 요새 유행합니다. 육일팔 뭐 이런 이런 개념들이 이런 개념들이 다 이 크게 보면 우리 동양을 보면 이게 다 삼천양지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구조는요, 고해상 모형은 분명히 오라는 개념을 봤을 때 삼 대 이의 개념이 안정된 모습이에요. 왜? 왜 이게 안정된 모습이냐? 불균형이잖아요. 그러면서 안정된 모습을 왜 보냐면 우리 우주 구조가 그렇기 때문이죠. 그래서 삼 대 이로 이루어집니다. 근데 삼 대 이 구조가 이쪽 삼이고 이쪽 이가 또 어느 이쪽 가서 되면 이쪽이 삼이 이가 되고 이쪽이 삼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계속 둘이 바뀌어가는, 바뀌어가는 그 선천후천이 크게는요. 이것이 가장 안정된 황금 비율이면 이게 피보나치 수열이에요. 네. 그러므로 이와 같은 결과는 모두 모든 우주운동을 하여금 삼천양지를 작용을 하게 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북극이 경사져 있기 때문에 일월 성신은 그와 같이 경사지고 지구를 비롯한 모든 우주, 우주 만물도 다 그렇게 되는 것이다. 따라서 그 금목 수화토의 오성도 오음 변화함으로써 어, 수태과 화과항의 결과를 나타나게 하는 것이다. 예, 이렇게 하면서 뭐냐면 수는, 수는, 수는 많고 화는 강하게 항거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화가 강해진다는 얘기죠. 이게 기본이라는 거죠. 그래서 보세요. 그래서 아다시피 우리 기본 시작은요, 어떻게 되냐면 수가, 수, 수가, 수가 많고 화가 강하게 항거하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이건 무슨 얘기냐? 아다시피 우리 조선시대의 개념을 보면은 우리는 이것이 수를 열어보고 화를 남자로 본단 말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면 기본을 보자, 음양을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우리 조선시대만 해도 수가 많으니까, 수가 많으니까 여자는 어떻게든지 누르려고 그랬고요. 그리고 남자는 강하게 키우려고, 항거하게 키우려고 이렇게 됐었어요, 구조가. 분명히 조선시대에 우리 기본 교육이 그랬단 말이에요. 모든 것이. 우리 사실은 우리 시대만 해도 그렇게 배웠고요. 사실 이게 잔재가 남아가지고. 근데 지금 와서 오늘 와서 그렇습니까? 오늘은 반대로 여자들이 뭐 그게 아니라 여자들이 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아직 이게 분명히 요새는 아니에요. 요새는 분명히 뭐 여자들 남자 다 인정합니다. 남자들도 다 인정합니다. 뭐 국회의원들도 다 인정하고 뭐 요새는 뭐 이건 아주 기본으로 가는 건데 이게 이게 깨져버렸어요. 그건 뭐냐면 하늘의 구조가 깨져버린 거예요. 삼천양지가 삼천양지가 앞으로 후천에 삼지양천을 된다고 그렇게 일부 선생님은 규정을 하셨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이게 깨졌습니다. 하여튼 삼천양지는 아닙니다. 남자 여자 구조가 삼 대 이의 비율은 지금 그런 구조가 아닙니다. 여자들이 하고요. 초등학교 때만 하면 초등학교 이제 고학년만 되면은 여자들이 먼저 크지 않습니까? 크게 더 크잖아요. 그러면 남자들은 그 반밖에 안 되잖아요. 우리 때도 그랬어요, 사실은요. 그렇지만 남자가 작아도 우리 때는 남자들이 휘어잡았지 여자들은 조용했다고요. 근데 요새는 여자들이 그냥 다 휘어잡는 모양입니다. 남자들은. 여자, 뭐 남자들은 뭐 아무것도 아닌가 봐요. 여자들이 그냥 초등학교 때부터 휘어잡고 그것이 그냥 같이 가는 거예요. 우리하고 사고방식이다.
자, 그래서 삼차 양지 해가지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삼천 양지가 되면서 삼지 양체 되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은 다 지축의 영향 때문에 그렇다. 이래가지고 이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또 유명한 그림을 그렸죠. 다 지금 현재 민감하게 지금 돌아다니는 인터넷에 특히 뭐, 뭐 종교, 특정 종교들하고 연관이 돼가지고요. 예, 유행되는 그런 부분이고. 있는 것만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뭐 플러스 마이너스 제가 미, 미세한 부분이기 때문에 붙일 수가 없고요.